성경에서 말하는 평안이란 감정적으로 요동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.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할 때 마음의 평온함이나 요동치 않음을 목표로 한다면 아마도 도교에 가깝겠죠. 영적 성장은 단순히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삶의 환경 속에서 적용할 때 일어납니다. 성경은 사랑을 단순히 감정적 평온한 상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사랑이란 오래 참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. 오래 참는다는 건 힘든 과정입니다. 즉, 사랑이 자라는 건 오래 참는 과정을 통해 생겨납니다. 참된 평안은 평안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릴 때 생깁니다. 참된 기쁨이란 기뻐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하늘의 기쁨을 누릴 때 생깁니다. 범사에 감사하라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은 기뻐하지 못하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를 선택하라는 말입니다. 신앙의 성장은 평안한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감정이 요동치는 선택의 순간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때 이루어집니다. 이 땅에서 경험하는 모든 갈등과 어려움은 결국 우리를 더 성장하게 하는 하나님의 도구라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. 아멘. 그 사랑교회 고상섭 목사님의 어려움과 영적 성장.